경주리 1400m 제21회 SBS ESPN배 한일경주마 교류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 7번 서승훈 선수의 와치빌리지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진로를 옮기기 시작하는 7번 서승훈 선수의 와치빌리지. 그러나 안쪽에서 전도경 선수의 1번 푸른미소가 선행에 나서면서 경주를 이끌어가기 시작합니다. 1번, 7번 두 마리 마리 앞서고 있고 14번 마시마 다이스케 선수의 파이널 스코어 3위권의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 뒤를 12번 조경호 선수의 터프인이 큰 거리차 없이 추격하고 있습니다. 안쪽 2번 문세영 선수의 동반자의 기적도 좋은 자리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1번, 7번, 14번 순으로 순 이어지면서 3코너에 진입해 있습니다. 선두는 1번 전도경 선수의 푸른미소, 2위는 7번 와치빌리지, 1, 2위 모두 한국말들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14번 마시마 다이스케 선수의 파이널 스코어 3위를 기록하면서 경주 중반전 순조롭게 풀어갑니다. 이제 3코너 이어서 4코너 중반을 돌고 있습니다. 선두 1번 전도경 선수의 푸른미소, 1번, 7번, 14번, 11번, 안쪽에선 2번, 5번 등이 가세하면서 결승 직선주로에 접어들고 있습니다. 선두는 1번 전도경 선수의 푸른미소, 2위는 7번 서승훈 선수의 와치빌리지, 7번 와치빌리지가 1번 푸른미소를 넘어서면서 결승 직선주로 선두로 부상해 있습니다. 결승선 전반 250m, 7번 서승훈 선수의 와치빌리지 성큼성큼 앞서면서 선두를 유지해가고 있습니다. 7번, 1번 두 마리만 앞서고 있고 14번 파이널 스코어는 아직까지 앞서 나오지 못하는 모습입니다. 바깥쪽에서 3번 마토바 후미오 선수의 토센아처가 추입하고 있습니다. 남은 거리 50m, 7번 와치빌리지 선두를 지켜낼 듯 바깥쪽 그러나 3번 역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3번, 7번, 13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 3번 마토바 후미오 선수의 토센아처가 1위로 결승전 통과했습니다. 아쉽게 선두를 내주고만 7번 와치빌리지 경주 중후반까지 선전했습니다만 역사적인 제21회 SBS ESPN배 한일경주마 교류경주 최